안녕하세요. 음, 제 헤어스타일 한번 보세요. 아, 전에는 여기를 항상 바짝 잘랐었잖아요. 근데 다운펌을 했어요. 다운펌. 저는 미용사지만 다운펌을 딱 태어나서 두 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다운펌을 했더니 이 두피에 굉장히 안 좋아. 각질이 막 일어나더라고요. 그래갖고 그 해결책을 제가 가르쳐 말씀해 드려볼게요, 여러분. 우리 두피는 pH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 약산성, 가장 이상적인 스킨이에요. 그래갖고 제가 쓰고 있는 뉴스킨 제품들은 다 pH 오 점 오의 약산성입니다. 약산성. 그래가지고 다운펌을 할 때 다운펌 약은 pH 십에서 십일 되는 강한 alkaline이에요. 알칼리. 알칼리는 뭐냐면은 두피를, 두피나 모발을 굉장히 이렇게 팽, 팽류를 시켜, 팽창을 시켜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질이 많이 일어나더라는 얘기지. 그래가지고 다운펌을 하실 때 이 피부가 재생되는 주, 주, 주기가 한 이십팔 일 잡습니다. 이십팔 일. 한 한 달 정도. 한 달이나 한 달 반에 한 번씩 해주는 게 좋아요. 다운펌은. 그래서 저도 이제 다운펌을 한두 달에 한 번만 하려고 해요. 그 두 번째, 아, 다운펌을 하고 나서 이런 pH 오 점 오 정도의 이런 걸 좀 뿌려줘야 돼요. 그리고 이런 걸로 전처리를 해갖고 들어가는 게, 어, 다운펌 하는데 굉장히 안전한 방법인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다운펌을 그냥 하게 되면, 어, 두피에 굉장한 손상이 올 수 있고 탈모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pH 밸런스를 잘 잡아야 됩니다.